하늘을 보고 있는 하늘나리입니다. 하늘나리가 여기저기서 피기 시작했습니다. 하늘나리. 예, 이 아이들은 하늘, 어, 땅을 보고 있지 않고 하늘을 본다고 해서 이렇게 하늘나리입니다. 백합과에 속한다고 하지요. 산에서 산다고 해서 산단, 산단이라고도 합니다. 이 아이는 제일 먼저 피었어요. 이렇게 하늘을 보면서 있어요. 나리는 모두가 음, 땅을 보고 있는데 이 아이들은 땅을 보지 않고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. 정면으로 하늘과 한판 뜨자고 하는 것처럼 아주 그냥 활짝 피어서 하늘을 보고 있어요. 비가 오면 비를 그대로 맞아들이는 이 아이들, 하늘나리. 이 아이도 참나리와 함께 예전에 어, 어렵게 살 때는 이 뿌리를 아, 식용으로 먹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하늘나리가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피어서 음, 하늘 하늘 바람에 흩날리고 있습니다. 오늘 제 놀이터에 하늘나리가 피어서 이렇게 음, 아침, 아침 향기를 또 아주 맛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늘나리, 하늘나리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 점박이죠. 주근깨가 다닥다닥 박혔어요. 얼굴에. 얼굴에 주근깨가 다닥다닥 박혀가지고도 예쁘게 이렇게 깔끔하게 피워주고 있는 하늘나리였습니다. 하늘나리.